낭독 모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비한 동물 이야기. 하나뿐인 미노타우르스. 옛날 크레타 섬에 미노타우로스가 살고 있었답니다. 미노타우로스는 세상에 딱 하나뿐 다른 미노타우로스는 없었지요. 몸의 반은 사람이고 반은 황소였으며 사람을 먹는 잔인한 짐승이었어요. 크레타를 통치하던 미노스 임금님은 궁전 지하에 라비린스라고 하는 거대한 미궁을 특별히 지어놓고 그 속에 미노타우로스를 가둬두었지요. 그 미궁은 어두웠을 뿐 아니라 통로가 구불구불하고 복잡하게 뒤틀려 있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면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곳이었지요. 지중해 연안을 장악하고 있던 미노스 임금님은 그 잔인한 짐승을 먹여 살리기 위해 포악한 법을 통과시켰어요. 지중해를 통해 교역을 하는 나라들은 봄마다 일곱 명의 소년과 일곱 명의 소녀를 바쳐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법이었지요. 그 소년 소녀들을 한 명씩 라비린스에 집어넣을 생각이었어요. 팔 년 동안 미노타우로스는 포식을 했지요. 구 년째가 되었어요. 햇빛이 비치고 새들이 지저귀고 아몬드 나무꽃이 활짝 피어 분홍빛을 띠는 봄이었어요. 하지만 아테네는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크레테로 보낼 일곱 명의 소년과 일곱 명의 소녀를 선택하는 제비 뽑기가 곧 있을 예정이거든요. 아테네의 임금님 에게우스는 늙고 약한 할아버지였어요. 임금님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훤칠하고 잘생긴 데다 당당하고 건강하기까지 한 소년 테세우스였지요. 임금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애지중지했어요. 제비뽑기를 하는 날 아침이 되자 제비패를 던지기 위해 임금님과 테세우스 왕자와 아테네 사람들은 궁전 앞에 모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묵묵히 서 있었어요. 하지만 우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중얼중얼 신께 기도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제 아들이 선택되지 않게 하소서. 제 딸이 뽑히지 않게 하소서. 제 자식들이 무사하게 하소서.
사람들이 슬퍼하는 모습을 지켜보던 왕자는 임금님께 말했어요.
제가 크레테로 가서 미노타우로스를 무찌르겠습니다.
안 돼, 그럴 수는 없다. 목숨을 잃고 말게야. 무기도 없이 혼자 들어가는데 어찌 그 짐승과 싸울 수 있겠느냐. 설사 싸워 이긴다 해도 얽히고 설킨 라비린스에서 빠져나오기란 불가능하다. 임금님은 왕자의 마음을 돌리려고 애썼지요. 그러나 테세우스는 군중을 향해 외쳤습니다.
소녀는 여섯 명만 뽑아 주십시오. 그러면 저까지 일곱 명이 됩니다. 저를 믿어주십시오. 반드시 미노타우로스를 무찌르고 돌아오겠습니다.
오, 길고 낮은 탄식 소리가 들렸습니다. 모두 임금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테세우스가 자진해서 간다고 하자 감격했던 거예요. 마침내 제비패가 던져졌고 일곱 명의 소녀와 여섯 명의 소년이 뽑혔습니다. 테세우스는 뽑힌 젊은이들을 격려했어요.
용기를 내시오. 희망을 잊지 마시오. 미노타우로스도 영원히 살지는 못하오.
테세우스와 젊은이들은 항구를 향해 무거운 발걸음을 옮겼지요. 부모들과 형제 자매들이 울면서 그 뒤를 따랐어요. 테세우스와 젊은이들이 크레테로 가는 배에 오르려고 하자 에게우스 임금님은 아들을 붙들고 말했습니다. 테세우스, 한 가지만 약속해다오. 지금 배에는 죽음을 뜻하는 검은 돛이 올려져 있다. 너가 살아서 이 배를 타고 돌아올 때는 검은 돛을 내리고 흰 돛을 달아다오. 그러면 이 아비가 멀리서도 너가 살아있음을 알리라. 테세우스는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며칠 뒤 테세우스와 젊은이들은 크레테의 수도 크노소스에 도착했어요. 그들을 맞은 건 무장한 병사들이었지요. 병사들은 가파르게 뻗어있는 돌계단 위로 그들을 데리고 갔어요. 계단 끝 언덕 위에는 커다란 궁전이 있었어요. 젊은이들은 밝은 색깔의 벽화가 그려져 있는 아름다운 방으로 안내되었어요. 방 중앙의 왕좌에는 미노스 임금님이 앉아 있었고 양쪽으로 임금님의 두 딸 페드라와 아리아드네가 서 있었어요. 열세 명의 젊은 포로들은 고개를 떨군 채 어쩔 줄을 몰라 했지요. 오직 키가 훤칠한 테세우스만이 미노스 임금님의 눈을 똑바로 보며 꼿꼿하게 서 있었어요. 당당한 젊은이로고 그대의 이름은 뭔고?
아테네 에게우스 임금님의 아들 테세우스라고 하옵니다. 저는 젊은이들이 더 이상 죽지 않도록 미노타우로스를 무찌르기 위해 이곳에 왔사옵니다.
테세우스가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임금님은 병사들에게 테세우스의 몸을 수색하라고 명령했어요. 병사들이 테세우스의 몸에서 아무런 무기도 발견하지 못하자 미노스 임금님은 비웃었지요. 미노타우로스를 어떻게 죽을 셈이냐? 맨손으로 상대할 거냐?
그래야 한다면요?
테세우스는 당당했어요. 그는 너무나 용감하고 씩씩했지요. 아리아드네 공주는 테세우스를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가 도와줄 테야. 이런 사람이 죽어서는 안 돼. 아테네의 젊은이들이 궁전 감옥으로 끌려가자 아리아드네는 부엌으로 갔어요. 커다란 포도주가 담긴 항아리에 수면제를 넣고 휘저은 다음 그것을 감옥을 지키는 보초병에게 가져다 주라고 하인에게 일렀지요. 이어 아버지의 방으로 들어가 날카롭게 잘 베지는 칼을 훔쳤어요. 그런 다음 공주는 무늬가 아로새겨진 조그만 보물상자를 열어 금실이 동그랗게 감겨있는 실타래를 꺼냈습니다. 아리아드네는 아무에게도, 언니에게조차도 그 실타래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어요. 이 금실타래는 어렸을 적에 데달루스라는 천재한테서 받은 것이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라비린스를 설계하고 지었던 거예요. 데달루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 반짝이는 금실타래를 가지고 노세요. 아리아드네 공주님. 하지만 잊지 마세요. 이건 마술을 부리는... 데달루스는 공주의 귀에 대고 무슨 말인가를 속삭였답니다. 그날 밤 보초병은 아주 곤하게 잠들었지요. 먼 여행에 지친 아테네의 포로들도 깊이 잠들었고요. 하지만 테세우스만은 어떻게 미노타우로스를 무찌를까 궁리하느라 깨어 있었지요. 자정쯤에 감옥문이 쓱 열리면서 아리아드네가 나타났어요. 이리 오세요. 저를 따라오세요. 공주가 말했습니다. 공주는 테세우스를 데리고 구불구불한 계단을 따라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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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어요. 드디어 계단 끝에 이르자 굳게 잠겨있던 묵직한 나무문을 열었지요. 문 안쪽으로 들어가는 통로는 좁디 좁았어요. 안에 뭐가 있었을까요? 어둠이 있었어요. 그곳이 바로 라비린스로 들어가는 입구였거든요.
아리아드네는 자기 아버지의 칼을 테세우스에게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이것으로 미노타우로스를 죽이세요. 그리고 금 실타래를 건네주며 실 한쪽 끝은 자신이 잡고 있겠다고 했어요. 이 실타래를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실타래가 혼자 저절로 앞으로 나가면서 당신을 라비린스 한가운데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나오실 때는 풀렸던 실을 다시 감으면서 나오시면 됩니다.
그럼 당신은 이곳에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겠소?
테세우스가 물었습니다. 이 실 끝을 붙잡고 기다리고 있겠어요. 아리아드네가 말했습니다. 테세우스가 금 실타래를 바닥에 내려놓자 실타래가 저절로 풀리면서 희미한 빛을 내어 어둠을 밝혀주었어요. 왕자는 실타래를 따라 차갑고 비좁은 돌 통로 속으로 걸어 들어갔지요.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뒤쪽으로 꺾었다가 다시 돌아가기를 되풀이하면서 왕자는 실타래를 따라갔어요. 걷고 또 걸어서 어둡고 그늘진 커다란 방에 이르자 갑자기 금 실타래가 딱 멈추었어요. 그곳이 바로 라비린스의 심장부였거든요. 거기에 글쎄 미노타우로스가 마치 테세우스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떡 버티고 서 있지 뭐예요. 그 잔인한 짐승은 거대한 머리를 양쪽으로 설레설레 내젓다가 씩씩거리며 발을 쿵쿵 굴렀어요. 그러더니 어깨를 낮추어 단검같이 날카로운 뿔을 앞으로 불쑥 들이밀며 먼저 공격을 해왔지요. 테세우스는 공주가 준 칼을 손에 꼭 쥐고서 잠자코 때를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마침내 미노타우로스가 자기에게 달려들어 덮치려고 하자 날렵하게 옆으로 비켜서며 위로 펄쩍 뛰어올라 짐승의 목에 칼을 꽂았답니다. 그걸로 충분했어요. 짐승은 비틀거리다가 천천히 바닥에 고꾸라져 죽고 말았지요. 이제 테세우스는 라비린스를 빠져나와야만 했어요. 금 실타래는 한쪽 구석에서 여전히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왕자는 실타래를 집어들고 풀려있는 금실을 둘둘 감으면서 바깥쪽을 향해 걸어 나왔어요. 들어올 때와 똑같이 비틀거리고 꼬부라진 통로를 지나 한참 만에야 아리아드네 공주가 기다리고 있는 문 앞까지 되돌아올 수 있었지요.
테세우스는 크레테를 탈출하기 위해 서둘렀어요. 먼저 아리아드네와 함께 감옥으로 가서 포로들을 깨운 다음 궁전을 빠져나왔습니다. 다 같이 항구 쪽을 향해 죽어라고 달렸지요. 아리아드네는 테세우스를 따라가기로 마음을 굳혔어요. 물론 테세우스가 좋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보다는 자기가 저지른 일을 미노스 임금님이 알게 되면 크게 화를 낼까봐 도망치려 했던 거예요. 모두 아테네로 가는 배에 올라 선원들을 흔들어 깨운 뒤 검은 돛을 올렸어요. 그런 다음 테세우스와 소년들은 마무리 작업을 하였지요. 미노스 임금님이 뒤쫓아오지 못하도록 다른 배들에 불을 놓았던 거예요. 크레테를 빠져나온 지 이틀이 지나자 갑자기 바람이 거세어지더니 파도가 사나워졌어요. 가엾게도 심한 배멀미로 고통스러워하던 아리아드네는 어서 빨리 가까운 육지에 내려주기만을 청했어요. 아리아드네가 간곡히 부탁하자 왕자는 가까운 섬으로 가서 공주를 내려주기로 했지요. 육지에 발을 내려놓으며 아리아드네는 마지막으로 테세우스와 다정스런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둘의 우정은 그걸로 끝이었어요. 다시는 서로 만나지 못하였죠. 어쩌면 아리아드네는 크레테를 떠나고 싶지 않았는지도 몰라요. 아니면 거친 바다가 싫었거나 그 속을 누가 알겠어요? 어쨌거나 테세우스는 아버지와 한 약속을 까맣게 잊어버린 채 끝내 검은 돛을 내리고 흰 돛을 올리라는 명령을 내리지 않았어요. 한편 늙은 에게우스 임금님은 날이면 날마다 높은 절벽 꼭대기에 서서 테세우스를 싣고 크레테로 떠난 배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검은 돛을 단 배가 바람을 타고 물살을 가르며 다가오는 것을 보았어요. 임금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다고 생각했지요. 에게우스 임금님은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그만 바닷물에 몸을 던져 목숨을 끊고 말았답니다. 마침내 배가 육지에 다 닻을 내리고 테세우스와 여섯 명의 소년과 일곱 명의 소녀들이 배에서 내리자 아테네는 기쁨의 도가니가 되었어요. 테세우스, 우리들의 영웅이시여. 그대는 미노타우로스를 죽이셨소. 그대는 우리 자식들을 구해주셨소. 사람들은 소리치며 테세우스의 목에 화환을 걸어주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잠깐. 테세우스는 곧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테세우스의 눈은 눈물로 가득 찼습니다.
검은 돛을 달고 말았어. 그걸 왜 내가 잊었을까?
왕자는 탄식을 했지요. 그러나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 뒤 테세우스는 아테네의 임금님이 되었어요. 백성들에게 사랑받는 지혜롭고 용감한 통치자가 되었지요. 하지만 자기를 그토록 사랑해 주신 아버지를 잊지 못했어요. 에게우스 임금님을 기리기 위해 아버지가 몸을 던진 바다의 이름을 에게라고 부르기로 하였답니다. 아직도 그렇게 부르고 있지요. 지도를 살펴보면 아테네 동쪽에 있는 넓은 바다에 에게해라고 쓰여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